첫 곡으로 보여주신 무대가 세정 씨의 첫 솔로 정규 앨범이라고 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앨범 이름은
앨범 이름은 문이에요. 네, 문.
문이고 11곡을 꽉꽉 채워오셨다고 혹시 어떤 곡이 제일 애착이 가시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제 어린 시절 이야기가 들어간 곡이 하나 있습니다. 빗소리가 들리면이라는 트랙이에요. 제가 어렸을 적에 이제 노래 연습할 곳이 마땅치 않다 보니까 학교 운동장에 가서 노래 연습을 하곤 했었어요. 근데 이제 민원도 들어오고 사람 많으니까 막 부끄럽기도 하고 이래서 좀 많이 연습을 못했는데 그때 비가 오면 운동장이 막 비니까 저만의 연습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 오면 비 온다 왜 이렇게 우울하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빨리 연습하러 가야겠다 하는 그런 기분 좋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와, 드라마 같다.
그래서 이 노래를 최애곡으로 뽑게 됐습니다. 빗소리가 들리면.
와, 살짝 청해드릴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그날의 푸르게 비친 하늘에 지금의 초록빛이 물들고 빗물에 몸을 맡긴 내 모든 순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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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조할 필요 없어 더 이상은 이미 젖어버린 두 발인걸 달려가 넘어져 네 온몸을 적셔 젖어갈수록 더 환하게 웃을 테니.